자, 오늘 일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일정은 드디어 EPL 첫 경기죠. 예. 오늘은 이제 2부 리그에서 이제 저번 이제 한번 또 말씀드리자면 <laughs> 2부 리그에서 우승으로 승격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의 기간 동안에 쉬면서 또 이적하고 뭐 이적 협상하고 해서 이렇게 또 팀을 구성을 또 멤버를 또 많이 모아놨고요. 또 새롭게 들어온 선수도 있고 나간 선수도 있고요. 자, 정말 기존에 있는 선수는 거의 없네요. 필립스랑 뭐 로드리게스 있고 <laughs> 도슨 해가지 뭐 수비수 두 명이랑 키퍼도 바뀌었고 거의 뭐 세대 교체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경기 레스터 시티를 막 상대하게 되는데, 자, 네, 브로미치로 2부 리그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니지. 브리스톨 시티로 시작을 해서 제가 이제 웨스트 브로미치로 이제 감독을 새롭게 맡았고요. 그리고 이제 웨스트 브로미치로 우승을 해서 이제 올라왔습니다. 자, 오늘 게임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상대팀의 전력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상하게 오른쪽 상대팀의 오른쪽 백을 보면은 마나스라고 저 선수를 왜 기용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laughs> 일단은 약간 저쪽을 노려볼 만할 것 같아요. 마나스 별로 이렇게 좋은 선수가 아닌데 저 선수를 쓰고 있네요. 신기하게. 자, 우리 팀의 컨디션도 뭐 그렇게 나쁜 선수는 없기 때문에 이렇게 가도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그 교체 멤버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팀에는 이제 미드필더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많은 미드필더로 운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드필더를 좀 많이 교체 멤버로 등록을 해놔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오는 키워야 되니까 17세의 마지오입니다. 레이드는 오늘 쉬고요. 자, 시드웰도 기회가 있으면 키워야 되는데, 자, 몬테네그로 공격형 한 명 투입하고, 공격은 한 명만 이렇게 케이힐이냐 만실라냐 둘 중에 한 명만. 저는 케이힐로 오늘 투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컨디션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 하니까 오늘 좋은 활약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대체로 보면은 미드필더만 교체를 해서 못 볼 수도 있겠지만, 자, 바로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레스터시티와의 경기네요. 레스터시티. 저희 팀도 그 레스터시티의 그 우승할 당시 그거를 좀 재현하는 <laughs> 그런 위치에 있는데, 이제 2부 리그에서부터 올라오는, 예, 올라와서 우승까지 하는 그런
Well, it is that special time of the year where everyone starts as equals.
모습, 그런 걸 노리고 있습니다.
Far back in the distance, memories of last season, positions and points tallies on the last day.
그런 그림을 또 이제 그려보고 있습니다.
That's all now irrelevant. It is all about the ultimate prize that lies a long way ahead.
자, 제이미 바디 선수가 보이고 있고요.
That buoyant feeling is here. New start, fresh hope. Get the season off to a flyer. The fans are believing.
DKC,
And this must be amongst the favoured arenas of supporters all over the world.
맞습니다. 우리 개막전입니다.
It really does have a very
오늘 EPL 개막전이고요. 오늘 상대는 레스터시티를 만났습니다. 우리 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하자면, 이제 유니폼이 아마 좀 아시고 계시던 그런 유니폼이 아닐 거예요. 아마 저희는 <laughs> 순수 이제 자체 제작한, 예, 우리 팀만의 그런 이제 그 뭐랄까요,
So everybody starts on nothing.
그 개성을 가진, 예, 그 개성을 표현하는 그런 유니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Last season is in the past. We are all equals. Well, with star names and new faces both on the pitch and on the bench, let's hope for a more attractive, competitive and unpredictable league. A better product for all to see.
자, 선수들 소개가 이제 이어지고 있습니다.
Although I'm beginning to think that we're asking for the impossible.
우리 반드빅 선수가 정말 제가 유튜브로 저 선수의 그 플레이 영상을 봤는데 굉장히 좋은 선수더라고요.
We'll get lots to analyse and debate, come what may, as ever. And this ought to get us off to a busy start. I've been waiting for this quite a while, and I know you have too, Peter.
한번 저 선수를 통해서 또 우리 팀
So here we go.
또 굉장히 미래를 또 맡겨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전반전 시작을 했고요.
So it's down to business here.
레스터시티의 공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Ball.
자, 자, 탈리스카. 아우, 좋아요. 탈리스카가 볼을 빼앗아 내면서 자, 측면 공격을 이어가고 있고요.
Rodriguez. Phillips.
자, 돌아 들어가면서 필립스.
The right.
아, 하지만 도는 과정에서 자, 수비에게 막혔고요.
What's on? King. Thiago Motta.
자, 중원 지역에서 계속 볼을 돌리고 있는 레스터시티고요.
King.
레스터시티의 그 특유의 그 전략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Ghezzal. Vardy.
옛날에는 그 우승할 당시에 그 전략 같으면은 정말 그 제이미 바디를 이용한 그 제이미 바디만 할 수 있는 그런, 오, 이걸, 오, 라샬텍이 굉장히 깊은 태클이 들어갔습니다.
Vardy. Dawson did well to emerge with the ball. That's a man to keep an eye on. There's foul
샘백이 리드 하나로 백업 되나요?
Not taking him long. That's going to be a booking.
백업 돼요? 리드 오늘 출전 안 해? 리드? 아, 백업, 리드 하나로, 아, 그러니까 교체 멤버로, 근데 교체 멤버조차 안 들었어요. <laughs> 교체 멤버에조차 안 들었는데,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생각해 봐야겠네. <laughs> 수비가 이제 대체할 수비가 없긴 하네요, 진짜. 예. 이게, 아, 참. 근데 아직 이적 기간이 아직 안 끝나서, 네, 괜찮습니다. 이적 더 하면 돼요.
Goal kick.
자, 골킥 상당히 길게 찼고요. 자, 중원 지역에서 헤딩볼을 잘 따냈습니다.
It's a busy front line, lots of movement.
웨스트 브로미치.
And is that working for you?
자, 라샬.
Well, not really.
자, 로드리게스.
To be honest, great fan of taking goal potential away from penalty box.
아, 로드리게스가 아주, 좋은, 잘 봤는데요. 잘 봤는데 수비가 잘 막았네.
Jorginho gets it back.
자,
Talisca.
이거 반드빅.
Phillips tries to dink it in.
자, 이거 로빙스루로. 자, 크로스 올려줬고, 아, 라샬트에게.
Sorted for now.
하지만 걷어내는 수비.
Out for a throw.
자, 반드빅이 던지고요.
Talisca.
자, 측면에 필립스를 이용한,
A really good feat.
아, 걸리네. 아, 걷어내네요. 다시.
Managed to get it away.
선수단 다 정리했죠, 정말. 예. 뭐 최근에 샤들리까지 다
And it's Jorginho.
영입 제한이 와서 다 내보냈고요.
Played out to the right.
자, 얼리 크로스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Phillips comes it in.
아, 이게 또 수비에게 막히네요. 하지만 코너킥 만들어냈습니다.
아, 이번에 조르징이요. 이 선수 아주 좋아요. 임대로 들어온 선수인데 탈리스카 헤더! 아, 아쉽네요.
Whacks it away.
<laughs> 탈리스카에게 좀 헤더를 기대했었는데, 자, 다시 뒤쪽으로 한번
Jesus Vallejo.
숨을 좀 돌릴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천천히 좀 가도록 하고요.
Diawara.
어우, 지금 압박 들어오는데 반데빅.
Both sides have actually looked pro going forward. We've hardly seen anything meaningful yet.
자, 로드리게스. 자, 중앙으로.
Talisca.
하지만 걷어내는 수비.
And he's there to hoof it away.
아, 타노. 아, 오늘 아주 <laughs> 반가운 또 우리 시청자님 또 오셨네요.
Hegazi.
예. 아, 오늘 또 추석 특집으로 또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Jorginho. Plays it forward.
야, 움직임 좋아요.
Jorginho.
자, 크로스를 올리고 로드리게스. 하지만 걷어내는 수비.
The defence can get it clear.
자, 이번에 비싸게들 정리. 그냥 <laughs> 했어요.
Alejo battles to win it back.
<laughs> 그냥 오는 대로 했어요. 그냥 부르는 대로 했습니다. 약간 왜냐면 안 갈 것 같아요.
Talisca.
이게 한번 튕기면은 <laughs> 왠지 <laughs> 거절할 것 같아서.
And it's Phillips.
자, 필립스.
Phillips.
오, 이거 옵사이드 아닌가요?
Talisca.
자, 탈리스카.
Can he finish?
하지만 옵사이드네요.
Talisca finds himself offside. Just, it seems, but just is enough.
자, 키퍼가 킥을 하네요. 키퍼가 짧게 패스로
Ball.
자, 측면으로 이동하고 있는 웨스트브로미치 선수들.
King. Now it's Vardy.
자, 측면 열렸어요. 이 태클, 좀 안일했던 태클 같은데 너무 쉽게 공을 뺏기면서, 자, 반대쪽 측면 노리고 있는, 하지만 또 이것도 그렇죠.
Cut out in the nick of time. Talisca.
이것도 좀 너무 안일했어요. 차라리 좀 높게. 아, 마모님 반갑습니다. 네, 1부 리그에 오늘 개막전이고요.
Vardy. Out towards the flank.
네, 레스터 시티를 상대로 하고 있습니다.
Gazelle.
자, 크로스. 하지만 키퍼 조하트가 막아냅니다.
Deals with it effortlessly.
자, 오늘 키퍼 오늘 처음 보는, 예, 처음 보죠. 그만큼 레스터 시티의 공격이 이렇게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지가 않고 있는 상황이죠.
Talisca.
자, 탈리스카. 잘 제쳐냈어요. 자, 탈리스카에게.
Jay Rodriguez. He's had a look.
오, 이거 반칙 아닌가요? 오, 탈리스카에게 들어갔던 태클이.
Crucial. It's Vardy.
자,
Breaks on here.
자, 해가지. 자, 약간 좀 아쉬운 상황이었는데, 자, 오, 이번에 자, 스루 패스까지 진행했던, 자, 해가지.
Out wide to the right. Oh, well intercepted, really alert to the
하지만 아, 이거 안 돼요. <laughs> 이거 안 돼요.
Vardy shoots!
막아내야 돼요. 와, 역시 조하트. 와, 아, 해가지.
Out!
아, 해가지. 아까 패스 정말 패스 미스가 엄청난 실수로 이어질 수 있었는데, 자, 다른 <laughs> 게임 컨텐츠 언제 하시나요?
Jay Rodriguez. Talisca.
자, 지금 오버워치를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아, 그 컨텐츠는 자, 예, 곧 하도록 하겠습니다.
He's in! Away from immediate danger. And that'll be the last act of the first half.
네, 아, 오버워치. 네.
So neither team has broken through, but try.
애증의 오버워치. 자, 이렇게 전반전 끝이 났고요. 아직 두 팀 다 아, 마모님.
In an interesting game up to now, still goalless.
네, 알겠습니다. 아, 역시 이 추석이라 또 바쁜 시간들이거든요.
Views on the first half? Well, this has proved a very frustrating day so far, especially for the strikers.
이게 가정에 또 이제 가족들을 또, 예, 만나는 그런 시간들이기 때문에, 네.
Nothing has been created for him. I think the service has been extremely poor. No goals at this stage, but certainly not devoid of action.
다녀오십시오.
It is 0-0 here at half-time.
네, 이렇게 후반전 시작했고요. 양팀 다 득점이 없는 전반전을 보냈는데,
We're into the second 45 minutes. No score in the first half.
자, 후반전에 꼭 득점할 수 있는 경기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Who's ready to go for it now? Talisca, aimed long and direct.
자, 필립스. 자, 크로스 이루어졌고요. 로드리게스! 아, 하지만
Well, he should have done better, and he knows it.
자, 볼이 아웃됐고요. 자, 이번에 아, 이 탈리스카가 크로스 필립스에게 이어주는 크로스가 아니, 패스가 굉장히 좋았고요. 아, 오늘 추석이라 그런지 시청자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자, 좋습니다. 추석이라 그런지 아무래도 이 시간대가 평소에는 이제 많이 볼 수 없던 그런 시간인데 오늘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계십니다. 자, 필립스가 헤더로, 하지만 키퍼가 잡아냅니다.
Keeper's ball.
자, 해가지. 공중볼 다툼에서 아, 따내지 못했지만, 자,
Gasal.
이거 놓쳤어요.
King.
자, 킹. 크로스. 자, 측면에서의 공격이 좀 위험합니다. 자, 걷어내기보다는 지금 천천히 올라가는 웨스트브로미치.
Jorginho.
이 다른 게임 컨텐츠도 해야 되는데,
Jesus Vallejo.
뭐랄까요, <laughs> 다른 게임.
And it's Rodriguez. Rodriguez.
자, 중거리, 아, 중거리 한번 노려봤는데
Where to from here? It's a very good battle there.
아쉽게. 자, 필립스.
Terrific to watch. The worst choice he could pick. He could get his head up and see the outlet to his right.
아, 이번에 깊은 태클.
오버워치는 곧 하도록 할게요. 정말 자, 아직도 그 심해에 있기 때문에 심해
It's a good foot in there.
그런 현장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또 컨텐츠 기획 중에 있으니까, 예, 꼭 기대해 주시고요.
Jesus Vallejo. Hegazi.
<laughs> 심해.
Just about up to the hour, and he has been fouled there.
자,
Phillips.
필립스. 오늘 필립스로 활약을 굉장히, 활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웨스트 브로미치입니다.
Diawara.
자, 탈리스카에게.
There's the long ball.
자, 탈리스카 슈팅 기회! 아, 이게 포스트 맞고.
Oh, terrific run to latch onto it, but the finish is all wrong.
하지만 아쉽네요.
Beautiful work to take the defence out of the picture, but there'll be no rush to see the replay on this.
아, 슈팅 기회까지 굉장히 좋은 찬스 만들었는데 아쉽습니다. 약간 좀 슈팅이 좀 세기가 너무 세지 않았나. 예. 자, 탈리스카 그의 뒷모습, 아쉬워하는 뒷모습. 아, 잠시만요. 자, 해가지. 아주 중원에서 좋은 공중볼.
Talisca. Well, we don't need to guess that they can expect plenty of ball into the box.
자, 측면에 잘 봤고요. 필립스 잘 봤고요. 자, 페널티 박스 안까지 들어왔고요.
It's quite a crowd scene in the middle now.
자, 뒤쪽으로 넘겨주고, 하지만 다시 한번 기회를 잡은, 자, 필립스에게, 자, 땅볼 크로스로, 아, 걷어낸 수비.
Well, it's a situation that requires resilience now and plenty of fighting spirit. It has to be matched. Drilled in low.
오, 이번에 로드리게스에게, 오, 파울이 주어지네요.
It's cleared up, so free kick.
아쉽습니다. 자, 계속해서 공격은 이어지고 있는데 슈팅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하면서 웨스트 브로미치 이게 제대로 된 찬스를 좀 만들어야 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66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교체를 한번 해두도록 할게요. 이게 말이 꼬이네 계속. 자, 몬테네그로가 출전하고요. 자, 공격수로는 로드리게스가 이번에 공중볼에 대해서는 케이힐이 정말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자, 3명의 선수니까 1명의 선수 남았네요. 1명의 선수. 아, 맞습니다. 유튜브 맞아요. 아, 그거에 대해서 또 말할 기회를 또, 아, 이렇게 또 유튜브 저희가 이제 100명이 넘었습니다. 드디어 100명 달성했습니다. 아, 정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정말 제 유튜브가 이렇게 구독자가 100명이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꾸준히 하다 보니까 또 <laughs> 2년 만에 100명을 <laughs> 2년 만에 100명이 됐네요.
Oh, there's some movement on the bench, and we are going to see a change.
아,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Yeah, that's top defending and preventing it turning, which can open up many possibilities.
아, 제가 정말 꾸준히 했더라면 더 빨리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제가 상당히 한 1년가량 쉬고 1년가량 쉬고 하니까 이게 늘지가 않더라고요.
Well, we're past the third on opening day and still no breakthrough. Nice touch. Just brushed off the ball there.
계속 활약을 하면은 구독자가 이렇게 꾸준히 느는 것 같은데,
Some activity down on the touchline. It seems there's going to be a change.
자, 필립스가 몸으로 크로스를 패스를 막아냈고요. 하지만 다시 이어지는, 자, 리버모 이번에 교체 들어와서 잘 막아줘야 합니다.
Swept in.
자, 잘 막았고요. 자, 몬테네그로
Just about up to 75 minutes.
측면으로 들어가는 라샬트를 잘 봤고요.
In long and direct.
자, 뒤쪽으로 한번 전해주고, 이번에 새로운,
And it's Jorginho. Oh, that is lovely footwork.
자, 라샬트, 아, 하지만 키퍼에게, 아, 아쉽네요.
And he's there to cut it out.
자, 해가지 디아와라, 자, 리버모, 자, 이번에 필립스에게, 하지만 수비, 오, 자, 이번에 또 기회가, 아, 이번에, 아, 쉽게 오지 않네요.
Clears it out of harm's way. Livermore. Knocked away. Diawara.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Tackle. Tries to get it forward quickly.
이번에 꼭 기회를 만들어내야 돼. 오, 이번에 이거 태클이, 오, 파울 아닌가요?
Well, merit full marks for their attitude and application in trying to win this.
자, 막아내야 합니다. 자, 막아냈고요.
It means an awful lot, obviously.
자, 케일. 자, 케일이 측면으로 필립스.
Pushes it out wide.
오늘 필립스 꼭 활약해줘야 되는데, 케일에게 깊은 태클로, 오, 막아서는,
Lovely bit of skill. There. He knew what was coming. That's a yellow card.
레스터 시티의, 뭐지 이름이 모타? 와, 너무 위험한 태클이었죠, 저거는. 라인. 알겠습니다. 라인 올리고요. 자, 모타 옐로우 카드 받았고요. 자, 필립스가, 아, 이거 기억이 안 나, 항상. 자,
Livermore.
리버모어에게. 자, 아, 이거 업사이드인가요?
Assistant referee has the flag raised for offside. Oh, we're talking fractions.
이거 너무 조금 약간의 차이인데 너무 예민하게, 예, 업사이드를 선언했습니다.
티도 안 나는데 저거를 업사이드로. 예. 자, 아, 이거 못 잡아내네요. 해가지의 공중볼.
Long and direct. Plays it out to the wing.
오, 이거 지금 레스터시티에서는 뭐 공격이 그렇게 뭐
This can still go either way. It might be flowing one way, but there's still time for some ebb.
좋지는 않은데 수비를 아주 잘 해주고 있습니다.
Chip through.
자, 라샤테, 자, 리버모 헤더.
Come across.
아, 이 걷어내는 수비.
West Brom showing a good level of intensity at this stage.
아, 이번에 정말 좋았는데
They're calling on all their resources now.
아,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자, 이번에 이거 안 돼요.
Forward it goes.
이번에 뚫렸어요, 측면.
Played back in.
자, 뛰어와라. 자, 압박을 해주면서 자, 막아냅니다.
Oh, great defending. That needed doing.
하지만 없는 이제 시간이 없어요.
Concentration levels are very good, and so is the commitment.
자, 침착하게.
This game could yet yield a winner.
아, 이거 막히나요? 자, 아, 살려내네요. 자, 들어가야 합니다. 들어가야 돼요.
He's got away.
아, 하지만 막아내는 수비. 와, 수비 정말 대단하네요.
It'll be a throw-in.
자,
Final checks on the touchline.
이제 거의 끝나가는 시간인데 이제서야 교체를 하는 레스터시티.
Change about to occur. Well, you have to feel a little for the player being taken off here.
자, 이제 한 번의 기회밖에 없습니다.
He's been made the scapegoat after that one. I guess something had to be done. I suppose it did need a little change. To set one up.
아, 이거 놓치고요.
Knocks it away. And it's Livermore.
안 됩니다. 이번에. 자, 리버모에게 기회가 왔어요.
Livermore. Oh, he's gone for
야, 골!
it!
야.
And surely that has won the day!
와, 진짜. 야, 이거 추가 시간에 야, 드디어 한 골 넣었네요.
However they tried to stand in his way, he just was not to be denied.
야, 관중들과 기쁨을 나누고 있는 리버모.
Oh, this fella's as slippery as an eel the way he freed himself to score. I mean, for that defence, it was a case of now you've got him, now you don't. Brilliant.
와, 2대1 패스가 아, 드디어 뚫렸네요. 드디어. 아, 정말 예상치 못한 골이 터졌습니다. 그렇게, 와, 그렇게 두꺼웠던 레스터시티의 수비벽을 드디어 뚫었습니다. 마지막에 추가 시간에 이제 끝나죠?
Deadlock broken. It's 1-0.
바로 끝납니다. 예. <laughs> 야, 무슨 추가 시간 4분에 골을 넣었어요.
And that's it. Day one, job done.
2분밖에 안 좋은데 4분에.
The perfect start they craved.
야, 리버모 오늘 진짜 MVP입니다.
Would you summarise what we've seen today then, Jim? West Brom have plenty to be pleased about with a well-earned 3 points.
야, 오늘 리그 첫 경기인데 첫 승리를 거둔 웨스트브로미치인데, 오늘 구단주가 이게 원했던 거거든요.
I'd call it a performance of smart professionalism. Thank you very much, Jim, for joining me. That brings us to the end of our coverage. So from us both,
오늘 구단주의 이 소원을 이루어줬으니까 오늘 보너스 기대하면서요. <laughs> 자, 봅시다. 점유율은 정말 앞섰는데 아, 슈팅이 너무 없었구나. 자, 리버모 오늘 MVP. 자, 이렇게 첫 승을 하면서 승점 3점을 가져가는 팀들이 이렇게 많네요.
자, 조하트의 종합 능력이 향상됐습니다. 아, 이 선수 오락가락 해요. 뭔 소리지 이게? 아까 향상되었다가 감소되었다가 <laughs> 뭔지 잘 모르겠네요. 오락가락합니다. 지금 조하트가 나이가 좀 있기 때문에. 카바니 유럽 최우수 선수상 수상. 아, 카바니가 어째서죠? 저번에 저희 팀한테 한번 졌었는데. <laughs> 아, 자, 카바니가 어쨌든 최우수 선수상을 수상했고요. 야, 자, 구단주의 보너스가 이렇게 <laughs> 저 금액이 55,400달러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닌 것 같은데. 자, 미션 목록. 아, 달성. 이번에 구단주가 원하는 목표는 여전히 그 시즌 9위 이내, 9위 이내 드는 건데, 저의 이제 저는 이제 3위 이내입니다. 3위 이내. 네.